5월인데도 초여름 못지않게 더워진 날씨 때문에 잃어버린 기력을 찾기 위해 보양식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사람들이 즐겨 찾는 으뜸 보양식은 한우.
한우 먹으니까 진짜 힘도 나고 기운이 훨씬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부드럽고요. 육즙이 그대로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면역력과 기력이 떨어질 때 원기 회복해주는 1등 공신으로 불리는 한우. 맛있는 감동의 순간을 만나봅시오. 맛의 신세계를 알려줄 오늘의 맛집이 있는 곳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건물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한우의 향기에 이끌리듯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먹어보면 감동을 잊지 못해 예약까지 다시 하고 온다는 이곳.
사장님, 한우 스페셜 세트 주세요. 스페셜 하나 먼저 드릴게요.
이곳의 인기 메뉴는 이름하여 한우 스페셜. 영롱한 자태를 뽐내며 등장한 한우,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한우구이의 대표 등심부터 알등심, 안심, 살치살. 환상적인 눈꽃 마블링을 자랑하는 고기를 보면 눈길은 물론 이 순간을 놓칠세라 사진에 담기 바쁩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퀄리티가 남달라 보이는 한우를 숯불에 올려 노릇노릇하게 구워내고 생와사비를 적당히 올려 먹어주면 그 맛은요. 채소와 곁들여 먹어도 일품. 갓 구워낸 한 점을 먹으면
입에서 너무 살살 녹아요.
좀 맛있고 고기 신선도도 그렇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게 만드는 때깔부터 달라 보였던 한우. 어떤 등급을 쓰는지 궁금해진 제작진, 주방으로 잠입을 시도합니다. 냉장실을 요리조리 둘러보던 끝에 고기에 붙어있는 라벨을 찾아냈습니다. 고기는 2+ 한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한우를 2 플러스 9 등급으로 제일 좋은 것만 그것만 들여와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2 플러스에서 보면은 7에서 8, 9 이렇게 가는데 그거는 왜 이렇게 등급이 매겨지냐면 그 마블링이라고 근내 지방이 있어요. 그거를 다 확인을 거쳐서 거기서 까다롭게 심사를 해서 등급을 매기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게 9 등급인 거죠.
선생님, 고기는 얼마마다 받고 있나요?
제주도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저희는 고기를 매일매일 받고 있습니다.
당일 도축한 고기를 받는 게 이 집의 원칙. 소고기는 지방도를 1단계부터 9단계로 나누게 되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최상급이라는 사실. 고기의 맛을 높이는데 손맛도 중요한데요.
능수능란한 칼솜씨를 뽐내며 고기 손질에 나섰는데요. 고기를 손질할 때는 식감이 떨어지는 지방, 근막을 깔끔하게 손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기름 좀 벗겨내고 있습니다. 씹을 때 많이 거슬려요. 질기기도 하고. 그래서 웬만해서는 다 제거해 주는 게 좋고요.
세심한 손길로 손질을 하고 각 부위별로 고기를 나누는데요.
이쪽엔 살치고요. 마블링이 많죠. 그다음 여기가 등심 쪽 9 등급이라 마블링이 좋습니다. 아래 등심 쪽. 그리고 얘는 새우살. 새우살 썰면 이렇게 나오죠. 예. 그리고 얘네는 덧살들이에요.
부위별 특징 알아볼까요?
등심 중에서 육즙이 가장 진하기도 하고 감칠맛이 풍부하기도 합니다. 마블링이 많아 이제 풍미가 더 좋고 살코기의 육즙이 더욱 진하고 풍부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그 좋은 부위를 고르시려면 등심 덧살이 큰 부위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살치살을 이제 알려드릴 텐데요. 소 한 마리당 5kg 정도 나오고요. 마블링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식감이 되게 쫄깃하기도 하고 진한 육향을 느낄 수도 있어요. 새우살은 정말 1.5kg밖에 안 나오는 귀한 부위예요. 모양 같은 경우는 새우 생김새랑 닮아가지고 새우살이라고 불리고 마블링이 풍부해서 정말 녹아내리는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덧살 같은 경우는 식감이 조금 질기지만 2+ 정도라면 이제 마블링이 좋기 때문에 구워 먹기 정말 좋은 부위이기도 하죠.
그냥 먹어도 맛있는 고기지만 이 집엔 또 다른 비결이 있습니다. 도축해서 들어온 고기를 바로 내기보다 냉장고에 넣어 숙성 과정을 거친다는데요.
고기가 저희한테 들어오면은 처음 그 상태로 저희가 한 15일간 숙성하게 됩니다. 숙성할 때는 웬만해서는 이제 0도에서 5도 사이로 저희가 냉장에 이제 보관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냉장 보관하게 되면 고기가 연하고 되게 육즙도 좋죠.
고수의 손길에 손질된 한우 스페셜. 눈으로 맛 좀 볼까요? 눈꽃 마블링이 익어 육즙이 꽉 찬 안심과 알등심은 고깃결이 마치 비단결처럼 부드럽기에 입안에 넣는 순간 사라진답니다. 그리고 이어 씹을 때마다 톡톡 터지는 육즙으로 감동을 선사하는 살치살. 도톰한 한 점에서 진한 소고기의 향을 가득 느낄 수 있는 등심까지. 이렇게 다양한 부위의 한우를 만나면 먹고 나서 저절로 엄지가 척 올라가고요. 도톰한 한 점은 쌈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젓가락질을 멈출 수가 없을 정도로 매력적이랍니다.
아, 오늘 한우를 먹었더니 기력이 되살아나면서 너무너무 힘이 으악 나네요.
먹고 맛이 없으면은 그냥 고기를 그냥 뱉거든요. 질기면 뱉는데 그냥 한 입에 그냥 처음 딱 고기를 딱 먹었는데 너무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그냥 입이 살살 녹았어요. <laughs>
한우를 맛보기 위해 이곳을 찾는 사람들도 많지만 특별한 메뉴 때문에 이곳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메뉴는 바로
된장 삼겹 나오셨습니다.
이름도 생소한 된장 삼겹살. 구수한 된장으로 겉옷을 입은 삼겹살이 숯불을 만나 훈연향을 입고 나면 그 맛은 다른 삼겹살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라는데요. 상추에 잘 익은 된장 삼겹살과 고추, 마늘을 넣어 쌈을 싸 먹으면 감탄이 절로 나오고 아들과 아빠도 고기를 먹느라 말 한마디 오가지 않을 정도랍니다.
흑돼지라 그런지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제주도에서 먹었던 흑돼지 맛이랑 똑같습니다.
알고 보니 이 삼겹살의 정체는 흑돼지. 제주도에서 나는 흑돼지만을 고집하고 있다는데요.
흑돼지 같은 경우는 지방 탄력이 높아서 식감도 좋고 그 다음에 지방 두께는 살짝 얇은데 그래도 마블링 지수는 좀 높아서 되게 부드럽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흑돼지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흑돼지의 맛을 배가시켜줄 양념 재료도 다양한데요.
볶고 갈고 섞어서 된장숙성 삼겹살의 소스를 만듭니다.
양파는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주고요. 대파는 겉을 구워 단맛을 끌어내주고 고기 잡내를 잡아줄 청주는 끓여 알코올을 날려줍니다. 이후 재료를 한데 갈아주고 간마늘과 함께 섞어주면 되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사과, 청귤청, 된장을 함께 넣어야 된장 양념이 완성됩니다. 정성껏 만든 양념이 삼겹살과 만나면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고기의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서 고기가 이제 수분이 빠지고 육질이 더 단단해지면서 된장의 구수한 맛을 더 깊이 살릴 수 있어서 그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비법 양념과 함께 버무려낸 흑돼지 삼겹살은 항아리에 넣어 숙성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꺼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내 손님상에 나간다는데요. 온갖 정성이 들어간 된장 흑돼지 삼겹살. 맛이 좋을 수밖에 없겠어요. 특유의 맛으로 손님들의 입맛을 훔친 흑돼지 삼겹살이 더 맛있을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데요.
지금은 뭐 하고 있었어요?
저 숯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쓰는 숯은 무슨 숯이에요?
예. 이거 비장탄입니다.
고급 백탄으로 불리는 비장탄이 비법이라는데요.
비장탄을 쓰면 다른 숯보다 화력이 좋고 하다 보니까 아마 그 육즙이 잘 안 빠져나갑니다.
높은 온도에 열을 내고 화력이 오래가는 데다 유황 성분이 적어 냄새가 없는 비장탄. 비장탄을 이용해 굽게 되면 고기의 육즙을 가두기가 수월하다는데요. 비장탄으로 달궈진 불판에 된장 삼겹살이 올라가자마자 빛의 속도로 구워집니다. 코끝을 유혹하는 고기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은데요. 냄새는 물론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 두툼한 살점. 노릇노릇 익혀서 구워지는 즉시 입으로 직행합니다. 그 맛은요?
제주 흑돼지를 갓 잡은 <laughs> 그런 느낌?
저희 장인어른이 중국에 사시는데 오랜만에 저희 보러 중국에서 진짜 오랜만에 오셨어요. 삼겹살을 사드려야겠다. 한국에서 제일 유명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선택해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비행기 타고 날아와 먹는 흑돼지 맛은?
아, 好吃,好吃,好吃,好吃.
저기요, 육회 주세요, 육회.
침샘을 자극하는 육회도 인기 메뉴 중 하나라는데요. 신선해야 맛볼 수 있는 음식인 만큼 주문 즉시 빠르게 썰어내야 하는 것이 관건이랍니다.
한우 우둔살이라고 육질이 되게 부드럽고 담백하기도 하죠.
육회는 고기의 신선도도 중요하지만 얇게 썰어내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꼭 성인분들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아이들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어르신분들이 올 수 있는데 좀 얇게 썰려고 노력하는 편이죠.
얇게 그리고 한치의 오차 없이 비슷한 간격으로 썰어내는 것이 맛있는 육회를 만드는 비밀. 극강의 비주얼을 자랑하는 육회, 맛있게 즐기려면 황금빛 노른자를 터뜨려준 뒤 육회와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시원한 맛에 배를 올려 먹어주면 되는데요. 이 맛을 한번 맛보고 나면 젓가락을 놓을 수 없고 까다로운 입맛도 사로잡는다는 육회입니다.
맛있어?
수아야, 그럼 일단 밥을 시켜줄까?
먹고 나면 웃음이 나고 몸서리치게 만드는 황홀한 이 맛.
아니구나.
고기가 좀 부드럽고 또 이렇게 먹었을 때 좀 더 살살 녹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저기압일 때 고기 앞으로 모이세요. 고기 하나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가족들이 다 만족해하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찾아뵙고 싶네요.
어르신들 모시고 꼭 다시 오려고 얘기하고 있어요.
잃어버린 기력을 되찾고 싶다면 일품의 맛과 향을 자랑하는 한우와 흑돼지로 건강 챙겨보세요.